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는 어디일까요? 십 위는 아일랜드입니다. 자연 경관과 친절한 사람들로 행복한 생활을 즐기기에 이상적인 나라입니다. 구 위는 오스트레일리아. 다양한 문화와 자연 환경을 갖춘 나라로 많은 이민자들이 행복한 나라입니다. 팔 위는 뉴질랜드. 아름다운 풍경과 깨끗한 환경, 그리고 안정적인 사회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느끼는 나라입니다. 칠 위는 스웨덴. 복지 시스템과 교육, 건강관리에 대한 높은 수준의 만족도로 유명한 나라입니다. 육 위는 네덜란드. 자전거 문화와 공적인 장소의 다양성, 그리고 안전한 도시로 행복한 삶을 즐길 수 있는 나라입니다. 오 위는 캐나다. 아름다운 자연 환경과 다양한 문화적 배경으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나라입니다. 사 위는 스위스. 안정적이고 안전한 사회, 뛰어난 건강 시스템으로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느끼는 나라입니다. 삼 위는 아이슬란드. 자유로운 삶을 즐길 수 있는 환경, 자연과 문화의 조화가 행복을 만드는 나라입니다. 이 위는 덴마크. 공정한 사회제도, 풍부한 복지 혜택으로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느끼는 나라입니다. 일 위는 핀란드. 교육, 안전, 환경, 복지 등 모든 측면에서 뛰어난 조건으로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입니다.